날씨가 추운데 기념사를 간단히 하겠습니다. 우리 김장훈 지청장님 그리고 그리스 이름이 길어서 기억을 못하겠지만 국방부관님 여주에 오신 거 환영하고요. 오늘 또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항의군경의 우리 김기수 회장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 그리스 참전 기념비는 저희 마을에, 저희 저쪽에 있는 동네가 저희 마을인데 제가 초등학교 때 이게 만들어졌거든요. 저는 여기 놀러도 자주 오고 그래서 아주 친숙한 그런 곳입니다. 근데 영월 그쪽으로 이제 이전한다는데 여주 시민들이 이 그리스 분이 참전했다는 사실도 모르고 참전 이 기념비가 있는 것도 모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전하면 아마 여주 시민들이 더 가깝게 더 친숙하게 다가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저는 저기 플래카드에 있는 그 단어 한마디로 저 영어로 하고 나서 마치겠습니다. Thank and honor UN and Greece veterans.